브롤스타즈에는 특별 모드가 존재합니다. 맵에 들어가면은 보스전이라든지 로보럼블 이런 게 나오는데요.
짜잔.
이번에는 슈퍼시티 램피지가 등장을 했습니다. 신규 brawler가 다섯 개가 등장을 했죠.
콜레트, 루, 엠버, 바이런, 에드거인데
램피지에서 얼마나 좋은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각각 brawler를 플레이해가지고 일 등부터 오 등까지 순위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뽁구를 후원해주고 싶다면 상점을 클릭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셔서 크리에이터 부스트에 비비오케이를 입력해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피가는 건 전혀 없습니다. 많이 많이 비비오케이 입력 부탁드리겠습니다.
콜레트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제가 일부러 게임을 안 했기 때문에 이게 노멀 모드부터 차근차근차근 올라갈 거예요. 자, 지금 데미지는 천사백씩 들어가는데 ammo 차는 속도가 그닥 빠른 편은 아니에요. 어, 그래서 이게 디피에스라고 하죠. 초당 데미지량인데 디피에스가 좀 높은 것 같진 않습니다. 자, 그럼 가젯을 한번 써볼게요. 어, 가젯을 쓰니까 이천팔백 데미지로 데미지가 두 배가 들어가기는 하는데 그닥 효과는 별로 없죠. 자, 이번엔 궁극을 써보겠습니다. 자, 궁극을 쓰니까 오! 야, 이천팔백 데미지로 두 번이나 주네? 어, 이거는 상당히 괜찮다. 어, 궁극 차는 속도도 좀 많이 느리네요. 이게 노멀 모드니까 이렇게 쉽게 깰 수 있는 거지, 아마 어, 콜레트 같은 경우에는 모드가 좀 올라가면은 뭐 크레이지라든지 요 정도? 아마 요걸로는 좀 깨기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개인적으로 이 콜레트는 나쁘지는 않은데 좋지도 않다. 여기에서 선호되는 팔 비트 같은 캐릭터들 있죠. 어, 그런 거에 비해서 그닥 좋지는 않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듭니다. 별로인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바이런이랑 루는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 바이런이 조금 더 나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바이런을 먼저 플레이해볼게요. 바이런 같은 경우에는 우리 편을 회복시켜줄 수도 있는데 이 모드에서 우리 편 회복시켜봤자 의미가 없죠. 자, 이렇게 연속으로 계속해서 때리면은 ammo 차는 속도도 콜레트랑 비슷해요. 콜레트보다 어, 기본 데미지가 조금 더 세니까 콜레트보다는 좋은 것 같은데 어, 그거 말고는 얘도 마찬가지로 가젯이 별로고 이래서 쓸데는 없는 것 같아요. 자, 궁극이 차졌습니다. 궁극 한번 써볼게요. 궁극을 썼더니 이천백 데미지밖에 안 들어가네. 야, 이러면은 콜레트랑 바이런은 뭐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비슷비슷해요. 둘 다 그닥 좋지는 않다. 어, 이 폭주 모드가 돼갖고 공격을 할 때, 자, 나한테 써가지고 체력을 회복을 했는데 콜레트보다는 그래도 좋네. 이렇게 우리 편 힐도 해줄 수 있고, 달았을 때 가젯 써서 스스로를 회복하고, 어, 콜레트보다는 좋지만 딜량이 높은 편은 아니라서 램피지에서 바이런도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잽싸게 빨리 클리어 해보도록 할게요. 어, 뭐야? 야, 이거를 클리어를 못했다고? 이거는 뭐 팀 문제니까. 자, 그 다음엔 이제 루로 넘어가 볼게요.
자, 루 같은 경우에는 공격을 하면 상대를 좀 얼어붙게 하는 특수효과가 있거든요. 자, 한번 볼게요. 오, 몬스터도 저기 눈마크가 생기면서 잠깐씩 경직이 되네요. 자, 그리고 이제 궁극이 찼습니다. 궁극을 이용해서 미끄러지게 한번 해볼게요. 자, 미끄러지나 한번 볼까요? 자, 미끄러지면서, 아, 야, 잠깐만. 왜 가다 말아. 이제 이렇게 공격을 할 때 이렇게 사람들을 때리러 오거든요. 이때 궁극을 쓰면은 미끄러지면서 못 올 것 같거든요. 자, 어, 저한테 못 오고 있죠. 제가 이렇게 움직이니까, 아, 얘가 바보가 된다. 어, 바보가 돼. 내가 이렇게 원형으로 도니까 오다가 바보가 돼서 공격을 못하네. 확실히 콜레트랑 바이런보다는 루가 훨씬 좋습니다. 어, 루 같은 경우에는 쓸만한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분노 모드 됐을 때 시간을 끌 수 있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자, 이걸 쓰고 저한테 오잖아요. 그럼 이렇게 뱅글뱅글 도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못 쫓아와, 못 쫓아와. 봐봐. 못 쫓아와. 얼어갖고 못 쫓아와. 자, 이런 식으로 시간을 끌 수 있어서 상당히 괜찮아요. 그럼 이제 에드거랑 엠버 남았죠? 걔네들은 디피에스 자체가 높으니까 좋을 거예요. 아이디가 멍충인데 진짜 아이디대로 멍충이네, 이 친구. 어, 야야야, 그만 좀 죽어. 야, 팀원이 둘 다 죽었어. 자자자자, 미끄러지게 해서, 자, 못 가게 해야 되거든요. 야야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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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난다, 끝난다, 끝난다.
망했네요.
아, 자, 엠버 같은 경우에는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연료 웅덩이 위에 있으면은 ammo 차는 속도가 빨라지고요. 그래서 디피에스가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이 램피지 모드에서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예크!
자, 엠버 이거 딜 들어가는 거 봐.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가제 쓰고 여기에서 다시 이렇게 ammo 쭉 채우고 다시 가서 이렇게 또 누르고 있으면은, 야, 딜 들어가는 속도가 장난이 아니야. 야, 엠버 대박이야, 엠버 대박. 자, 다시 여기서 올라가 있으면은 ammo가 빨리 차죠. ammo 가득 채우고 그 다음에 다시 공격 오토로 누르고만 있으면 돼요. 이렇게. 야, 이거 되게 좋다, 엠버는. 어, 딜이 너무 세. 엠버가 진짜 짱인데 이거 램피지에서 오토로 누르고만 있으면 알아서 공격하거든요. 자, 다시 올라가서 채우고 있고. 야, 근데 설마 이거는 못 깨지는 않겠지 설마? 자, 이렇게 도망가면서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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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야야야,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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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야, 죽을 뻔했다. 자, 다시 체력 회복하고 ammo가 다 차면은 다시 가서 오토로 이렇게 공격. 자, 다시 공격하고 다시 올라가서 채우고. 야, 이거 좀 위험한데, 근데 이거 이거 이번에도 못 깨냐 설마? 그러진 않겠지. 다 다시 공격하고.
오케이, 클리어. 지금 하드 모드를 루랑 콜레트는 실패를 했는데 팀원들이 너무 못해서 엠버는 성공을 했어요. 램피지 모드에서 매우 매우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챔프 에드거 남았죠? 램페이지에서 에드거 쓰기는 약간 어려울 것 같기는 해. 왜냐면은 붙어서 때리는 애다 보니까 이 거리 조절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자, 근데 이게 에모가 빨리빨리 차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이렇게 쫓아가면서 때리면 될 것 같거든요. 과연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좀 써봐야지 알거든요. 자, 궁극 찾는데 궁극을 쓰면은 자, 천 데미지밖에 못 줘요. 어, 그리고 이게 엠버에 비해서는 컨트롤이 조금 더 어렵다. 자, 엠버에 비해서는 좀 컨트롤이 어려워요. 자, 이렇게 도망치면서 때리면은 나도 체력을 회복하고, 자, 이렇게 때리면서 도망치면, 어, 잠깐만. 얘가 분노했을 때는 도리어 컨트롤하기가 더 쉬운데? 왜냐면은 체력이 회복이 되니까 이렇게 도망치면서 때리면 돼서 도리어 체력 회복을 하니까 이게 더 편하네. 아, 이게 근데 거리 조절하는 게 조금 어렵기는 하네. 자, 거리 조절하는 게 좀 어려워요. 올 때 이렇게 도망쳐서 시간 끌고, 데미지가 이게 에모가 빨리 차다 보니까 디피에스도 높고 이래서 엄청 셉니다. 야, 이거 에드거 엄청 좋다. 팔 비트랑 에드거랑 이거 그리고 엠버 같은 거 세 개 쓰면은 이거 램피지 그냥 깨겠네. 엄청 세네 에드거. 램페이지에서도 엄청 좋으니까 이거 보스전에서도 좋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오면 이렇게 도망가면 되고, 자, 이런 식으로 도망가면 되고, 그리고 도망가면서 이렇게 또 때리다 보면 체력도 차고. 야, 이거 에드거가 짱이네. 자, 클리어 했습니다. 엑스퍼트까지. 신규 brawler 콜레트, 에드거, 루, 바이런, 엠버. 램페이지에서 어떤 게 좋은지 직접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가장 나빴던 캐릭터 콜레트입니다. 네 번째는 바로 바이런입니다. 삼 등은 바로 루입니다. 궁극이 생존기로 쓸 수 있고 일 초 경직도 시킬 수 있거든요. 그게 쌓이면 무시 못할 거라서 바이런보다는 루가 더 좋았던 것 같고요. 대망의 이 등은 바로 엠버입니다. 디피에스가 높아서 엠버 정말 좋았고요. 대신에 엠버 같은 경우에는 스타파워가 없으면은 구릴 것 같아요. 그럴 경우에는 차라리 팔 비트가 좋을 것 같고요. 대망의 일 위 바로 에드거입니다. 데미지도 엄청나게 세고요. 단점은 딱 하나예요. 컨트롤이 어렵다는 거. 그거 빼고는 에드거가 정말 좋습니다. 오늘 램피지에서 신규 brawler 중에 어떤 게 좋은지 순위를 한번 매겨봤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에드거 다 있으시죠? 다음에 또 램피지 나오시면은 에드거로 플레이해보세요. 아셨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봐요. 그럼 안녕!